세기의 대결 이세돌 구단 대 알파고의 5번기 제4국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지금까지 펼쳐졌던 대국 중에서 가장 알파고가 좀 헷갈릴 만한 그런 모양이 나오지 않았나?
네, 그리고 가장 재밌습니다.
네. 제일
네.
네, 가장 재밌어요.
재밌어요.
네.
네.
이 가장 5대5 상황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네.
정말 어제 대국하고 이제 오늘 대국 제가 해설하고 있잖아요. 물론 이제 어제 대국으로서 승부가 났지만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오늘 대국이 한 10배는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세돌 구단이 확실히 본인 바둑을, 예, 본인 이세돌 다운 바둑에 가장 가깝게 지금 두고
네.
네.
있어요. 이게 저희가 알고 있는 이세돌 구단의 바둑이거든요.
네.
네, 여기서 알파고 좀 잠고 들어간 건가요?
자, 이제 이세돌 구단은 초읽기가 되었습니다.
네, 이제 1시간이 넘게 남았는데 지금까지 중에서 가장 많이 남은 제한 시간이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이 승부처 장면에서 이세돌 구단은 1분 안에 착수를 해야 되는데요. 사실 이 초읽기 개념을 이 바둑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제한 시간이 또 무엇인지, 초읽기가 무엇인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요. 이 제한 시간은 이 프로기사가 공식 시합을 할 때 꼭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죠. 이제 시간이 물론 없으면 좋은데 기사는 필요가 없는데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제한 시간이 없으면 뭐 하루가 걸려도 바둑이 안 끝날 수도 있기 때문에요.
네. <laughs> 네. 네.
시간을 만들어 놓은 거죠.
사실 이 바둑이 흑백 서로 공정하게 한 수씩 번갈아 두면서 이 집이 누가 가장 많은지 판단하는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시간을 오래 투자를 한다면은 이미 불공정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공정하게 이 GoogleDeepMindChallengeMatch는 이 2시간씩 주어졌는데요. 이 보통의 기전도 이 기전마다 다 다릅니다만 시간이 공평하게 똑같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한 시간을 모두 사용을 했을 시에는 이제 초읽기에 돌입을 하게 되는데요. 이번 매치는 1분 3회가 주어집니다. 어떻게 볼 수가 있나요? 충분한가요?
그러니까 이제 한 수에 1분씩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1분 안에 무조건 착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3회라는 것은 그래도 단 한 번에 이제 시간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두 번의 기회를 더 주는 겁니다.
네.
어떻게 보면 이제 목숨이 두 개 더 있는 건데요.
네.
<laughs>
그 1분을 두 번을 다 1분을 넘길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 있는 겁니다. 정말 어려울 때 1분 안에 착수할 수 없을 때 그때 그것을 사용하게 마련이고요.
네. 세기의 대결 이세돌 구단 대 알파고의 5번기 제4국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지금까지 펼쳐졌던 대국 중에서 가장 알파고가 좀 헷갈릴 만한 그런 모양이 나오지 않았나?
네, 그리고 가장 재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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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재밌어요.
초읽기 개념을 이 바둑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제한 시간이 또 무엇인지, 초읽기가 무엇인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요. 이 제한 시간은 이 프로기사가 공식 시합을 할 때 꼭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죠. 이제 시간이 물론 없으면 좋은데 기사는 필요가 없는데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제한 시간이 없으면 뭐 하루가 걸려도 바둑이 안 끝날 수도 있기 때문에요.
네. <laughs> 네. 네.
시간을 만들어 놓은 거죠.
사실 이 바둑이 흑백 서로 공정하게 한 수씩 번갈아 두면서 이 집이 누가 가장 많은지 판단하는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시간을 오래 투자를 한다면은 이미 불공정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공정하게 이 GoogleDeepMindChallengeMatch는 이 2시간씩 주어졌는데요. 이 보통의 기전도 이 기전마다 다 다릅니다만 시간이 공평하게 똑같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한 시간을 네.
지금 두고 있어요. 이게 저희가 알고 있는 이세돌 구단의 바둑이거든요.
네.
네, 여기서 알파고 좀 장고 들어간 건가요?
자, 이제 이세돌 구단은 초읽기가 되었습니다.
네, 이제 1시간이 넘게 남았는데 지금까지 중에서 가장 많이 남은 제한 시간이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이 승부처 장면에서 이세돌 구단은 1분 안에 착수를 해야 되는데요. 사실 이 네,
가장 재밌어요.
네.
이 가장 5대5 상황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정말 어제 대국하고 이제 오늘 대국 제가 해설하고 있잖아요. 물론 이제 어제 대국으로서 승부가 났지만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오늘 대국이 한 10배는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세돌 구단이 확실히 본인 바둑을, 예, 본인 이세돌다운 바둑에 가장 가깝게.
네.